입짧은햇님이 자신의 이름을 내건 위메프 샤인머스켓 품질 문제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위메프는 지난달 26일부터 입짧은햇님을 모델로 한 어디까지 팔아봤니 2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 지난 16일 입짧은햇님은 유료 광고 표기와 함께 관악소상공인축산협동조합, 녹차숙 성왕갈비, 파머스링크협동조합 샤인머스켓, 과일아삭협동조합 황금향 먹방을 진행했습니다. 방송 후 위메프에서는 샤인머스켓 주문이 폭주했습니다. 하지만 배송받은 샤인머스켓 상태가 좋지 않다는 후기가 계속해서 나왔고 이에 입짧은햇님이 대신 사과에 나섰습니다. 입짧은햇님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안녕하세요, 햇살이분들, 입짧은햇님입니다. 지금 제가 리플들을 다 확인해보고 사이트에도 들어가서 후기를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라며 좋은 뜻으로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취지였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어 저도 너무 당황스러울 정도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일단 상황을 인지하고 급하게 담당자분들과 연락을 취해 놓았으며 최대한 빠른 정리를 요구하였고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잠시만 보류해 주시길 바라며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이 오는 즉시 바로 방송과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공지했습니다. 입짧은햇님은 위메프와 샤인머스켓 판매처에서 빠르게 아래와 같이 대응 방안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라며 환불 방법을 설명한 뒤 본 상황에 대해서 위메프 측과 파머스링크협동조합 측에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이상 상품들의 보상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보상을 해주시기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소개하고자 했는데 이런 상황이 발생해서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해당 협동조합에서도 이상 상품을 받으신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 보상하시겠다고 하니 피해 받으시는 분 없이 후속 조치가 잘 되어서 제가 먹었던 것과 같이 좋은 상품을 받으셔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입짧은햇님은 환불 방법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하며 해당 협동조합에서도 이상 상품을 받으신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 보상하시겠다고 하니 피해 받으시는 분 없이 후속 조치가 잘 이루어졌으면 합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위메프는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9월 16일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시고 주문하신 모든 고객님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라며 위메프는 소상공인 자생력 강화를 목적으로 먹방 유튜버 입짧은햇님과 함께 라이브 방송을 통한 판매 지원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폭발적인 관심과 주문량 폭증으로 고객님께 불편을 안겨드렸습니다. 이에 위메프는 경위를 파악하고 하자가 있는 상품에 대해 전액 환불 조치 진행하여 피해를 받으신 모든 고객님께 최선을 다해 보상하겠습니다고 공지했습니다. 현재 위메프는 샤인머스켓을 비롯해 황금향, 녹차숙 성왕갈비 판매를 중단한 상태입니다.
샤인머스켓을 판매한 파머스링크 협동조합은 공지를 통해 입짧은햇님님께서 진행해주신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많은 고객님들께서 저희 샤인머스켓을 구매해주셨습니다. 믿고 구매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는 고객님들께서 보내주신 마음에 충분한 신뢰로 보답드리고자 합니다라고 알렸습니다. 협동조합 측은 우선 받아보신 샤인머스켓의 품질로 만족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포도라는 과일의 특성상 검수와 손질을 진행 후 완충작용이 될 수 있도록 에어팩으로 포장하여 발송되고 있으나 일부 고객님들께서 받아보신 샤인머스켓이 배송 과정 중 문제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받아보신 샤인머스켓에 곰팡이 또는 물러짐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샤인머스켓은 알고 계신 것처럼 송이에 알이 빽빽이 붙어있는 품종입니다. 송이의 안쪽에 미세한 상처가 있는 경우 알을 하나씩 뜯어보지 않으면 그 속은 육안으로 확인이 어렵습니다. 검수 및 포장 과정을 거치는 중 알에 미세한 상처가 생겼을 경우 이 또한 상처가 생긴 직후엔 티가 나지 않아 육안으로 바로 확인이 어렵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배송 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저희의 실수를 인정하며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샤인머스켓을 받아보신 고객님들께 사과드립니다. 문제가 되는 주문건들은 저희가 반드시 처리를 진행해드리고자 합니다라고 전했습니다. 협동조합 측은 많은 분들께서 문의주신 알탈락의 경우 샤인머스켓은 일반 포도에 비해 알의 크기가 크고 중량이 있어 배송 중 충격을 받았을 경우 줄기에서 일부 알탈락이 발생됩니다. 내부적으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본 결과 알탈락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포장재는 에어팩 완충재였고 저희는 출고되는 모든 샤인머스켓을 에어팩 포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절을 앞두고 물량이 폭주하여 택배사 배송 과정에서 박스가 강한 충격을 받고 보내드린 일부 샤인머스켓에 심한 알탈락 현상이 발생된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심할 경우 저희가 적절한 처리를 도와드리고자 합니다라며 받아보신 샤인머스켓에 문제가 있으실 경우 제품의 사진과 겉박스의 사진을 찍어서 고객센터로 보내주시면 확인 후 빠른 처리 도와드리겠습니다라고 알렸습니다. 끝으로 명절을 앞두고 주문해주신 분들이 많으시기에 이러한 문제점 발생 시 당혹스러우셨을 마음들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문제가 되는 샤인머스켓을 받으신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샤인머스켓은 책임지고 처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보내주신 믿음에 좋은 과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